당산나무에 왔습니다. 당산나무. 당산나무. 쓰레기가 점점 많이 있고 그렇습니다. 이렇게 걸어 다닐 수 있어서 감사하고 볼 수 있어서 감사하고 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. 그래서 살아있음에 감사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봉사활동할 수 있음에 너무나 감사합니다. 점점 무게가 무거워져서 지금 쓰레기를 다 보니까 점점 무게가 무거워지고 있습니다. 이렇게 봉사활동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다는 감사 생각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당산나무입니다. 사람들이 많이 여기서 휴식을 취하고 있고 올라간 사람도 있고 내려온 사람도 있고 이렇게 봉사활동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